경복궁역 민형사 병합소송 대응법. 민형사 사건이 병합되는 상황에서는 사건의 성격과 범위가 달라지므로 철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. 우선 민사와 형사 사건이 동시에 진행될 경우 사건의 결과가 서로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. 특히 형사 사건에서의 유죄 판결이 민사 소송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형사 사건에서의 방어를 신중하게 다루어야 합니다. 형사 사건에서는 혐의를 부인하거나 혐의가 성립되지 않는다고 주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또한 민사 사건에서는 상대방의 주장을 반박하거나 자신의 권리를 입증할 수 있는 충분한 증거를 확보해야 합니다. 이러한 병합소송에서는 사건의 진행 상황을 면밀히 파악하고 각 사건에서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에 대한 전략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. 변호사와 상의하여 법적 절차를 정확히 이해하고 필요한 서류를 철저히 준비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. 상황에 따라 합의를 통해 해결하는 방안도 고려할 수 있습니다. 병합된 소송의 복잡성을 감안하여 대응 과정에서 신속하고 정확한 판단을 내리는 것이 필요합니다.